삐요삐요 삐삐삐삐 삐요삐요 삐요삐요 무슨 일이 생겼나요? 삐요삐요 삐삐삐삐 삐요삐요 우리의 친구 엠버가 왔어요. 아슬아슬 예! 우당탕탕 예! 신나는 일 재미있는 일 하고픈 게 너무 많지만 안전하게 행동해요. 엠버와 함께해요. 삐요삐요 삐삐삐삐 삐요삐요 삐요삐요 우리 모두 할 수 있어. 삐요삐요 삐삐삐삐 삐요삐요 우리의 친구 엠버와 함께 삐요삐요 삐삐삐삐 엠버와 함께하는 생활안전 이야기.
열차 승강장에서 조심해요.
야호! 바다에 간다, 바다!
엄마, 빨리 가요. 더 빨리요.
아직 기차 시간 남았어. 걱정 마.
바다, 바다, 바다.
그렇게 좋아? <laughs>
뭐? 기차가 떠났다고?
응, 방금 지나갔어. 다음 기차는 사십 분 뒤에 올 거야.
사십 분이나 기다려야 해? 안 돼.
음, 바닷바람이 상쾌한걸. 여보, 뭐 늦는다고?
기차를 놓쳤지 뭐야. 다음 기차로 갈게, 여보. 어? 피터? 헉! 피터!
네?
안전선 밖으로 나가면 위험해. 어서 안쪽으로 들어와.
어? <laughs> 엄마, 기차는 얼마나 더 기다려야 돼요?
글쎄, 한 십 분?
음... 엄마, 지금은요?
피터, 방금 물어봤잖니.
아, 음... 그럼 지금은요? 지금은요?
피터? 아휴.
잠시 후 열차가 들어옵니다.
우와, 왔어요, 왔어!
안전선 안쪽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바다야, 내가 간다! <laughs>
피터, 뛰지 말고 천천히 가.
괜찮아요.
피터!
꺼내줘요, 엄마!
참, 아, 천천히 가라니까.
어디 다친 데는 없니?
어, 괜찮아.
어디 가는데 그렇게 급한 거야?
우리 바다에 놀러 간다.
수영도 하고 모래성도 쌓을 거야.
<laughs>
어, 바다로 가는 기차는 반대쪽인데.
뭐? 어, 안 돼! 아, 사십 분을 또 어떻게 기다려?
승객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.
<laughs>
브룸스 해변으로 가는 열차가 낙석사고로 운행이 지연되고 있습니다.
말도 안 돼!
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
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는 거야?
브룸스 해변으로 가는 열차가 낙석사고로
아. <laughs>
차, 이제 다 된 것 같은데?
어? 엠버, 여기 낙석은 다 치웠어.
알겠어, 폴리. 난 부름스역까지 확인하면서 갈게.
알겠어. 수고해. 트리노, 이제 지나가도 돼.
오, 정말 고마워요. 그럼 트리노는 가볼게요.
잘 가, 트리노.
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안전선 안쪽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엄마, 엄마, 바다 진짜 좋았어요.
그렇지. 다음에 또 가자.
엄마, 화장실 가고 싶어요.
어, 그래. 엄마랑 가자. 피터, 짐 좀 보고 있어.
네. 아, 아.
승객 여러분, 브룸스 해변으로 가는 열차가 곧 들어옵니다.
뭐라고? 열차가 곧 들어온다고? 엄마! 열차가 온대요! 엄마! 아, 어떡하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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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짐 먼저 옮겨놓을게요. 빨리 빨리. 어, 안 돼! 어, 으아! 아, 야, 아, 어, 어, 아!
트리노, 이제 브럼스역에 다 왔어요. 어? 저건 아이잖아요. 어서 비켜요. 큰일 나겠어요.
어? 피터! 위험해! 아?
괜찮니, 피터?
어...
정말 큰일 날 뻔했잖니, 피터.
죄송해요. 짐을 미리 옮기려다가.
피터, 기차가 다니는 승강장에서는 항상 주의할 게 있어. 승강장에서는 뛰거나 장난치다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하고, 반드시 안전선 안에서 열차를 기다려야 해. 무리하게 타려고 밀거나 서두르면 승강장 틈새에 몸이 빠질 수 있어. 급하더라도 차례대로 질서 있게 타는 것 잊지 마. 그리고 선로에 물건이 떨어졌을 때 직접 내려가면 절대 안 돼. 반드시 역무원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해. 알겠지?
응, 앞으로 조심할게.
자, 얘들아, 이제 갈까?
네!
야호, 드디어 간다!
가자, 바다로!
그럼 출발합니다.